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오늘은요, 네, 뭔가를 뽑으려고 해요. 현재 패왕 중에서 제가 음, 안 뽑은 애를 일단 뽑아야 돼요. 초월이구나. 이호는 이미 갈았고요. 그럼 리세이문, 아이사 둘 중 하나. 음, 리세이문이 아직도 좋다고 하니까 리세이문 일단 받죠. 웬만한 선택권은 리세이문 같은 거 받죠. 음, 관리돈도 받고요. Triple S 이거 확률 높였나봐요. 진짜 잘 뜨더라고요. <laughs> 이제 혼 필요한 개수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네, 보세요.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그냥 보세요. 원래는 이 패왕 같은 게 가려면 이건 뭐 볼 필요도 없죠. 다 아실 테니까. 보시면 네, 미쳤습니다. 그냥 백구십이 개 필요하고 정수는 구천팔백 개가 필요한데 흡수 강화라는 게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이 두 개만 해도 몇 강이 되죠. 그러니까 악강을 해서 올리는 게 아무래도 더 실용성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받는 거를 매우 신중하게 받아야 돼요. 혼 같은 건 필요 없지만 지금 어, ultimate 패왕 동료 선택권, 이거는 제가 지금 없는 리세이문을 받겠습니다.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비네타도 이미 있고, 음, 미치겠네 진짜. 할 것 많은데. 리세이문 다르칸인데 리세이문 받겠습니다. 얘는 아예 뽑질 않아가지고 저한테 이득이죠. 이제는 이제 패왕 안 뽑은 애들은 패왕 선택권을 뽑아야 돼요. 그게 중요해요 지금. 왜냐면은 초월 동료도 그 초정들 다 해가지고 제물로 키울 수 있거든요. 리세이문 받겠습니다. <laughs> 최강 탱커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자, 그리고 신의 선택권은요. 음, 하, 이거 고민이란 말이야. 얘 받겠습니다. 얘가 현재 지금 오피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탱커는 잘 모르겠다 그러고, 무사는 별로란 얘기가 있어요. 결장 빼곤. 사제 힐러도 필요한데 하, 사제를 갈까? 진짜 미치겠습니다 이거. 얘 갈래요. 멋지잖아. 멋지면 됐수. 이렇게 해서 받았네요. 자, 이것도 뽑아볼까요 한번? 오? 가이아? 가이아가 떴고 아스크 뭐 이렇게 떴네요. 뭐야 이건? 응? 좀 뭐야? 왜 노말이요? 뭔 얘기인지 모르겠죠? 네, 그럴 땐 그냥 넘겨요. 네, 이렇게 해서 신규 등록용. 자, 이렇게 되면은 현재 키고 있던 아크버스트도 많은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바로 요 놈을 빼고요. 아주 꽂았던 아이죠?
버스카. 야, 점수 와방 오른다 진짜. 미친듯이 오르네요. 그리고 음... 그리고 뭐야, 전사가 없어? 전사가 사라졌어. 얘를 일단은 전사로 바꿔야 되죠. 바뀔 잘했네 얘를. 일단 얘로 바꾸고요. 방금 받은 뭐 어디 갔냐 너? 응? 버그야 뭐야? 왜 안 보여? 잠깐만요. 뭐지? 받았는데 얘 전사 아니야? 너 무사니? 잣됐네. 아이가 받을걸 씨. 아니 전사가 아니었어? 너 생긴 건 전사처럼 생겼더만. 너 탱커 아니었니? 아, 아이가서 뽑을걸 망했네 이거. 전사평이 하나도 없어요. 난 저거 전사인 줄 알고 키웠는데 저거. 난 전사인 줄 알았기에 내 친구를 끼에. 이렇게 된 거 전사가 와 이거 큰일 났네. 얘네 둘밖에 없었네. 야, 아이사 받을걸. 시간을 돌리고 싶다. 큰일 났죠? <laughs> 차라리 얘를 전사로 받았으면 오히려 나을 뻔했을 수도 있는데 지금 무사만 잔뜩 이어버렸나? 아 이런 씨, 얘가 무사인지 모르고 뽑아버렸네요. 완전 큰일 났네 지금. 어떡하지? 어떡하긴 뭐 그냥 살아야지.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이게 초월 아크구나. 씨, 패왕이 아니고 망했네. 패왕 만들면 어차피 뭐 흡수로 하면 되니까 일단은 지켜봅시다. 지금 좀 큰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아직 똥을 빅똥을 쌌어 지금. 큰일 났어. 음... 야, 이게 전사가 있어야지 뭐 할 말이 나는, 할 맛이 나는데 이거 큰일 났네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극단적으로 바뀌어가지고 지금 아직 키우면 되죠. 전사인 애를. 지크프리트 어차피 안 쓰는 애니까 얘를 와장창 키워서 하면 되겠죠. 흡수강화가 있으니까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얘를 아크를 해야지 이제 되죠. 음, 초월까지 가려면 좀 많이 필요하겠네요. 자, 그러면 얘를 일단 이렇게 해서 할 정도로 생각을 하고, 낭비되는 건 없으니까 저렇게 되면. 자, 일단 롤로의 상점에서 현재 이렇게 아크 선택권을 팝니다. 상당히 저렴한 거긴 해요. 일단 이거랑 비교하면 초월의정수 오백 개잖아요. 자, 아크 선택권을 봅시다. 아크 선택권을 아까 제가 흡수 강화를 보여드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강화를 누굴 해야 돼. 흡수 강화를 하면요, 낭비되는 거 없는 거지? 아니 근데 초월 동료가 저거에 가치밖에 없는 거야? 오백, 오백 초정에다가 삼십육 triple S? 맞나 이게? 이걸 모르겠어. 이거 맞는 거야? 아, 맞는 것 같네요. <laughs> 보자마자 수궁. 네. 그러면 지금 일단 울강인 애들을 먼저 강화를 해봅시다. 폭스부터. 어차피 해야긴 해야 되니까. 네. 악강을 해야지 이제 버프 효과가 받는 거죠. 크, 악강 풍년 났네. 이런 식으로 해서 악강을 만들고요. 테티스 안 쓰겠지 뭐. 초월은 진짜 쓰기에 너무 안 좋아졌어요. 크로노스 말고는, 크로노스 헬리노스 말고는, 헬리오스 말고는 좀 애매해졌죠. 블랙헤븐 저 세 개만 냅두고 나머지는 슬슬 갈 준비를 해야죠. 자, 이렇게 악강을 하게 되면 크, 멋있다. 전쟁신 아틀라스 보유 효과도 증가하죠. 일단은 보유 효과를 챙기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보유 효과. 일단 악강을 패왕을 싹 다 맞추는 게 중요해요. 아니 그 초월을 초월을 싹 다, 네, 악강으로 만든 다음에 이제 패왕에 흡수를 시키고 그 패왕을 신의에 흡수를 시키는 그런 방법이 좋은 거죠. 자, 그럼 지크프리트 한번 강화해 봅시다. 이게 맞는 거예요 지금? 나머지는 전환되고 일단 악강만 무조건 넣어야 돼요. 네, 그 이상은 낭비야. 악강 엄청 키워야겠네. 이렇게 해서 구강이 됐죠. 그러면 나머지 한 강은 손으로 하죠. 혼 변환시켜서 두 개만. 나 지금 큰일 난 것 같은데? 야, 뻘짓거리 한 것 같은데 지금? 아직 그냥 완전 뻘짓거리 했죠? 넉넉하게 하자. 아주 그냥 뻘짓거리도 이런 뻘짓거리가 없네. 얘를 마저 강화해주고. 자, 그럼 몇 강이 됐죠? 자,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하면 됩니다. 얘를 이제 악강까지 해서 이제 신의를 만들어야겠죠? 내가 꼬지든 말든 일단 탱커는 필요하니까 말이죠. 나름 최상위 동료이기 때문에 현재는 나쁘지 않을 거예요. 아, 이걸 그냥 이렇게 주는구나. 음, 전사로 몰빵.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만 일단 전사로 몰빵했죠. 초정도 돌려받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힘든 과정 하기 싫으면 이제 악강 동료를 몇 개 받으면 되죠. 자, 일단 노강이었던 거 한번 봅시다. 이거 말고. 자, 초월로 노강인 애가 있나? 근데 어차피 이게 초월 아크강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상점에다 저걸 비싸게 주고 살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퀘스토리 일단 깨봐야 되는데 일단 하나만 사볼게요. 방송이니까. 만 팔천 개. 하, 저거 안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차피 강화하고 올릴 건 맞아서 방송이니까 하나만 사겠습니다. 초월은 다 뽑았었는데 지금 당장 효과 볼래가 폴라 효과 당장 볼 수 있고, 섀도우 하울 이쁘네. 이쁘니 이쁘니 없네. 그냥 폴라 받겠습니다. 그럼 곰탱이 미련 금탱이. 자, 일단 이거 삽시다. 하나. 아, 진짜 비싸다. 뿅! 하나 사는 거죠. 방송이니까. 웬만하면 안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방송이니까 사는 거예요. 폴라 노강이니까 아크강화로 바꾸고요. 그러면 보유효과 개꿀이죠. 이렇게 보유효과를 챙기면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를 또 제물로 바쳐서 이렇게 강화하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돌고 도는 겁니다. 네. 세 마리를 해야 남는 게 많이 떨어지는데 완전 이득이긴 하죠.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스토리에 보시면 계속 이게 줘요. 초월 아크를. 이렇게 하면 초월 아크죠, 이거. 근데 이거를 생각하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이제 몇 개 살 필요 없기 때문에 괜히 샀을 수도 있어요. 하나만 사야죠. 야, 근데 이것도 많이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주는 거 아니라 초정이 상점에서 사면은 삼천육백 개, 이백 개예요. 그러니까 초정을 더 얻을 수 있는 거죠. 혼이 넉넉하다면 저 패키지는 나쁜 편입니다. 하지만 혼을 주기 때문에 좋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 성장 패키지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룬조각 저 돈 주고 사야 되는 건데 원래 초월장비 뽑기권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솔직히 음 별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진짜 짱입니다. 이거는 다 사겠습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어. 티켓이 좀 애매하지만 그 이외에 버닝 캡슐마다 원래 천오백인데 신발은 살려면 은근히 비싸죠. 은근 사야죠 뭐. 이렇게 저는 오늘도 호갱이 <clears throat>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항상 받아주시고요. 하루 한 번씩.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현재 복귀하신 분들 막 헷갈리실 거예요. 근데 왜 질문이 가장 많은 게 이건데, 근데 왜 일반 동, 아니 뭐 강림 동료는 왜 안 갈아져요? 걱정하지 마세요. 혼 변환이 가능합니다. 자, 혼 변환이 가능해요. 자, 울강 같은 경우는 두 개가 되고, 그 얘는 이미 다 갈았니? 울강 미만은 뭐 하나만 되고 그러는데, 이제 펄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이게 필요한 이유는 원래 열쇠를 낄 수가 있었어요. 열쇠를. 아크버스 사는 열쇠들 그거 다 증발했습니다. 제길. 내 컬렉션이었는데. 컬렉션의 묘미를 살려, 살려야지 임마. 이게 필요가 없어져서 얘는 이제 갈아도 됩니다. 어차피 일반 동료 triple S로 뜨거든요. 저는 그냥 냅둔 거죠. 정말 소장하고 싶은 애들만 냅두고, 이거 다 갈게 되면 없어지거든요. 자, 이런 애들은 이렇게 혼으로 갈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전사 봤, 아, 전사, 전사 못 봤지 이거. 자, 해당 직업에 관한 혼만 받을 수 있죠. 이렇게 혼 변환이 가능합니다. 못 땡긴 애들은 그냥 바로 바꾸죠. 못 땡긴! 이제는 뭐 장비가 증발할 염려도 없죠. 직업마다 다 고용이 되니까. 이렇게 다 갈아버립니다. 슬프지만. 샤벨은 냅두고요. 화이도 냅두고, 그랄도 냅두고, 비오렌 갈아버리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혼이 또 엄청 많아집니다. 개꿀이죠? 롤로 한때 잘 썼지. 파라엘도 냅두고, 할배도 냅두고. 할배 같은 경우는 옛날에 영광 때문에 냅둬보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럭키 세븐을 좋아하기 때문에 누군가 하나는 죽어야 돼요. 음, 다음 당근요. 화이, 화이, 화이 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버리면 네, 깔끔하게 일곱 개가 됐죠. 이러면 이제 초정도 많이 모-, 이거 혼도 많이 모였겠죠. 백삼십사 개. 이렇게 해서 점점 진행할 수 있고요. 웬만하면은 이 혼들 당분간 만들지 마세요. triple S로 일단 초월부터 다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초월부터 이 보유 효과를 꽉꽉꽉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니, 패왕 말고 예, 패왕도 아크강으로 맞추긴 맞춰야 될 거예요. 이제 슬슬 이제 시기가 왔습니다. 근데 그걸 할 때는 무조건 초월을 일단은 뭘 악강을 한 다음에 얘네를 일단 제물로 바쳐서 하고 그 다음에 하는 걸 추천합니다. 어차피 손해보는 거 별로 없으니까. 하, 애들 다 이제 만들어야겠네요. 네, 그래서 당분간은 저도 triple S를 온팡지게 뽑을 예정입니다. 네, triple S를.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모자르다고 뭐 상점 가가지고 네, 동료 뽑기로, 네, 이건 초월 동료 뽑는 건데 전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있거든요. 네, 이거 절대 추천 안 합니다. 한번 해보여드릴게요. 혼이 정말 안 뜨거든요. 혼 안 뜨죠? 네, 혼 안 뜨죠. 혼 안 뜨죠? 혼 안 뜨죠? 혼 안 뜨죠? 차라리 이 돈 갖고, 네, 이걸 샀으면 더 이득이었죠. 네, 그냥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아, 이거나 살걸. 아, 아닙니다. 네. 지금 이 패키지 중에서 이게 성장 패키지가 땡길 수가 있어요. 땡길 수가 있는데 너무 혹 하시는 것도 나쁠 수가 있어요. 이게 왜냐면 지금 다이아를 소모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지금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만 개 줬으니까 뭐 이거 정도면은 괜찮긴 하거든요. 저게 진짜 재료가 많이 들긴 해요. 근데 초정이 은근히 오백팔십 개밖에 안 되고 해서 이것도 어쩌면 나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오히려 효율적일 수가 있어요. 그런 생각을 잘 해보세요. 저 그냥 방송 때문에 하나 샀습니다. 지금 스토리에서 뿌리니까. 그리고 미리미리 초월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필요는 없고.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키워보겠습니다. 장비 세팅 가능해서는 이제 이전 영상에서 한번 대충 찍었죠. 근데 마법사가 왜 하나도 없냐? 뭐지? 응? 마법사 뭐라도 껴줘야죠. 마법사 용. 왜 이건 있는데 지팡이는 없냐? 지팡이 어디다 버렸어? 응? 지팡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요 요망한 지팡이 진짜 어디 갔냐 그때? 왜 지팡이가 없으면 어떡해? 사지한테 꼈나 지금? 아닌데? 소환사 얘는 이건데? 그럼 마법사는 못 끼라고. 큰일 났네. 지팡이만 없네? 어쩌자는 거지? 잠시만. 창고에 있었나? 창고에도 없는데? 어디로 증발한 거야 이거? 아이템 좀 증발한 거 아닙니까 이거? 초종은 여기 또 왜 있어? 개꿀. 무슨 뭐 찾아라. 오씨, 배터리가 오 퍼센트밖에 없어? 큰일 났네. 이거라도 낍시다. 세트는 맞추는 게 좋긴 좋으니까. 하... 창공이잖아 이거. 옛날 거. 씨, 아이템 날라갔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옛날 아이템들. 신발 이런 거 다 날라갔네요 아쉽게도. 야, 이거 이거 스킬 스킬 <laughs> triple S 꽉 채웠던 거 다 날라갔어요. 너무 슬픈 것. 이 갈아가지고 씨 재미나 만들어 놓을 거야. 우리 우리 잼잼? 죄송합니다. 뭐라 씨부리는 거지 내가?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거 하나 삽시다. 예, 일단 공짜론 중에 제일 좋은 거 한번 사보자. 코인 상점 가서 아, 공사 악세. 저 악세를 삽시다. 검투사의 귀걸이 하나, 둘, 셋. 자, 그럼 바로 껴주고요.
그러면 이제 뭐 얼추 괜찮아졌죠. 뭐 세트 효과도 이거 뭐 크리티컬 파워가 아깝긴 하지만, 예, 일단 대충 껴놓읍시다. 맞춰줘야죠, 장비. 어차피 여기서 이제 신규 장비 있으니까 이제 여기 신규 장비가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가면 아, 레이드구나. 신규 장비가 나왔어요. 최고의 장비를 얻을 수 있다 하죠. 그래서 이거를 한번 얻어봐야죠. 자, 여기까지만 하고 방종할게요. 자, 센 애들 위주로 갑시다. 자, 바이올렛 아크. 저는 궁수로 가야죠 지금. 큰일 났네. 레벨을 다 올려놔야 되네. 자, 이렇게 극딜로 갑시다. 왜 자꾸 얘네 앞으로 나오고 난리야? 얘 권능이라 그러니? 응, 버려. 자, 이렇게 갑시다. 뭐야, 그럼 나 혼자 잡는 거야? 아니면 스무 잡는 거야, 이거? 야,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니? 뭐야, 끝난 게? 뭐야, 개껌이네? 응, 그래. 음, 여기서 장비나 파밍해야겠네요. 무슨 장비 주는데? 엄마. 응? 아, 이제 할 수 있는 거야? 어이쿠. 이제 자동으로 돌릴 수 있네요. 한 번은 잡아야 되는구나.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어려워진다는 건가 이거? 큰일 났네. 불타오르는군. 신규 장비 얻어봅시다. 자, 제가 몇 위를 할지. 약간 네뷸라 시스템이네요. 네뷸라 시스템인데 스무 명이서 와, 이거 미친 거 아니니? 단체로 싸우네. 개멋있다. 와우, 나도 빨리 신이 다 뽑아야겠구만. 음, 신이만 다 해도 세긴 셀 거예요. 음, 한번 노력을 한번 해서 스토리 한번 쫙 깨겠네요. 월요일날. 음. 뭐야, 껌인데? 내가 일 등이네? 뭔 장비야 이건? 정수 열 개나 주네? 뭐 그냥 승계하면 되잖아. <laughs> 너무 쉬운데요?
레이드 상점. 아, 근데 이백 개가 필요하구나. 태초의 갑옷. 음, 아까 얻은 아이템 봅시다. 설마 갈았니? 아니구나. 있네요. 활. 갈면은 저거 준다는 건가? 정수 변환이 되는군요, 이젠. 자, 이거를 장비 승계를 할 수 있겠죠? 개꿀이네. 이제 신규 장비가 나왔으니까 이걸 맞춰야 되나 보네요. 옵션 차이 한번 봅시다. 차이가 나는 거니 지금? 방감만 봐도 차이가 확 나네요. 지금 무기 데미지 최대치도 아니고 강화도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고. 음, 일단 방감만 봐도 차이가 나니까 이거는 확실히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갑옷도 한번 비교해 봅시다. 음, 바꿔야 되네. 크댕감이 백육십일이네. 빨간색도 아닌데 이거는 무조건 바꿔야 되네요. 체력 증가 보세요. 와, 삼천, 사천대야. 이거를 밤새도록 돌리겠습니다. 내겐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배터리가 뒤질려 하거든요. <coughs> 저는 이제 내일 캐릭터 배워가야 되니까 밤새도록 이거 돌려야겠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뾰로뾰로뾰.